염증 치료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덱사메타손이 영국 대규모 임상시험에서 코로나 중증 환자 사망률을 크게 낮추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옥스포드대 연구팀이 코로나 입원 환자를 두 개의 군으로 나누어서 2,104명에게는 열흘 동안 덱사메타손을 투여하고 나머지 4,321명에게는 덱사메타손을 투여하지 않고 경과를 비교했는데요. 덱사메타손을 사용한 환자군에서는 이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환자군에 비해서 산소 호흡기 치료가 필요한 중증 환자의 사망률을 3분의 1만큼 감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HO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은 이 연구 결과에 대해 환영할 만한 소식이라고 평가했는데, 호흡기가 필요 없고 증상이 가벼운 환자에게는 유의미한 효과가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치료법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나라 방역당국에서도 덱사메타손은 근본적인 치료제가 아닌 염증 반응을 완화해주는 보조적인 치료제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면역 기능 저하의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는데요. 그렇다면 WHO와 방역당국에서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덱사메타손은 항염증 작용이 있는 글루코코르티코이드계 약물입니다. 1957년에 개발되어서 류마티스 관절염, 알레르기 비염, 각종 피부질환 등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제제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덱사메타손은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안전하게 사용해야 하는 약물입니다. 바로 면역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 이 바이러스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염증 반응으로 열이 나고 아프고 발적, 부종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 항염 효과가 높은 덱사메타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면역과 관련된 세포의 능력을 낮추어서 염증을 줄이는 동시에 림프계 활성을 감소시켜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억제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 글루코코르티코이드 제제는 장기 이식 후에 면역 억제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주의가 필요한 약물이지만 코로나 중증 환자의 사망률을 크게 낮추었다는 연구가 발표된 만큼 이 약물이 앞으로 코로나 치료에 어떻게 적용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